수고하세요. 음.
뒤에 한번
기사님, 저 한가인 닮지 않았나요?
예?
한가인 닮지 않았나요, 저?
많이 닮았네요.
많이 닮았어요, 네.
예.
<laughs> 요청 완료. 미션 완료.
감사합니다.
네. 음. <laughs> 웃겨 죽겠어. <laughs> 아, 미치겠어. 네, 닮았네요. <laughs> 여기. 아, 바쁘셔가지고 요즘 직원이. 바빠, 바빠, 저분이. 어. 여기요. 아, 미션이 좀 주어져가지고 한가인이랑 한소희 닮지 않았나요? 이쁘지 않나요, 제 얼굴? <laughs> 어, 해달라 그래서. 예. 아, 왜 그렇게 시켜, 그런 거를. 민망스러워 죽겠네. 음. 와카노 이까시나가. 차 정차했을 때 알았어요. 아, 기사님, 혹시 저 진지하게 한가인 닮지 않았나요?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 네, 네. <laughs> 음. <laughs>